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2월은 본격적으로 을사년이 시작되는 달입니다. 앞으로 3년 동안은 화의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로 이를 잘 활용한다면 선생님의 삶에 큰 변화와 성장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은 1971년생 돼지띠 선생님들의 2025년 2월 을사년 무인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반적인 운세를 포함하여 재물운, 건강운, 귀인운, 그리고 길한 날짜들에 대해 안내드릴 예정이니 잘 참고하셔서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한 한 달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소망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정성껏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971년생 신해생 돼지띠는 단단하고 결단력 있는 신금과 부드럽고 유연한 해수의 조화로 독특한 성격과 운세를 지니고 있습니다. 신금은 정교하고 날카로운 판단력과 추진력을 상징하며 해수는 깊고 넓은 물처럼 유연하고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기운이 잘 어우러지면 신해생 돼지띠는 뛰어난 통찰력과 현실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안정적이고 실질적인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금의 지나친 완벽주의와 해수에 방황하는 성향이 어우러져 우유부단함이 생기거나 지나치게 신중한 태도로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해는 을사년의 기운 속에서 재물, 건강, 대인관계, 사업 등 다양한 방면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기대됩니다. 을목의 성장 에너지가 신금을 부드럽게 자극하여 현실적인 사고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동시에 발휘하게 하고 사화는 해수와 다소 충돌할 수 있으나 이를 잘 조율하면 추진력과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2월은 무인월로 신금과 인목이 만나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겨울이 끝나고 봄으로 넘어가는 과도기적 시점으로 그동안 계획했던 일들을 점검하고 실행에 옮기기에 적합한 때입니다. 신해생 돼지띠는 뛰어난 분석력과 신중함을 바탕으로 재정적 안정과 대인관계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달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금의 명확한 사고와 해수의 부드러운 성격이 조화를 이루어 신뢰를 쌓고 협력을 유지하는 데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양띠, 토끼띠, 개띠와의 협력이 돋보일 가능성이 있으며 이들은 신해생 돼지띠가 자신의 목표를 실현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반면 원숭이띠, 닭띠, 호랑이띠와는 성향 차이로 인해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며 유연한 태도로 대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천을귀인과 월덕귀인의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열린 마음으로 소통한다면 새로운 기회를 얻거나 뜻밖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재물운은 2월 3일, 2월 9일, 2월 14일, 2월 20일, 2월 28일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금전적인 흐름이 원활하며 새로운 투자나 재정적 결정을 내리기에 적합합니다. 신금의 강한 결단력과 해수의 유연함을 잘 활용하면 안정적으로 자산을 관리하고 재정을 점진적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다만 충동적인 소비나 계획에 없던 지출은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을 더 끌어들이고 싶다면 북쪽 방향에 물을 상징하는 소품이나 파란색 장식품을, 서쪽에는 금속 장식품을 배치하여 에너지를 보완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건강면에서는 신금과 사화의 에너지가 충돌할 경우 스트레스가 쌓이거나 피로가 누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충분한 휴식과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몸의 에너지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나 요가로 긴장을 풀어주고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따뜻한 음식을 섭취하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식단을 실천하며 면역력을 강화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사업운은 2월 4일, 2월 10일, 2월 17일, 2월 22일에 좋은 흐름을 보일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중요한 계약을 체결하기에 적합하며 신해생 돼지띠의 결단력과 추진력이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사업 계획을 세우고 실행한다면 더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가 찾아왔을 때 이를 놓치지 않고 철저히 준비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사를 계획하고 있다면 2월 5일, 2월 12일, 2월 19일, 2월 25일이 적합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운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새로운 환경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사항을 꼼꼼히 점검하고 준비한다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문서 작업과 관련해서는 2월 2일, 2월 8일, 2월 15일, 2월 21일, 2월 26일에 좋은 흐름이 예상됩니다. 계약서 작성이나 중요한 서류 작업에서 실수를 줄이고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신중함과 꼼꼼함이 빛을 발할 시기이므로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 결론적으로 1971년생 신해생 돼지띠에게 이번 2월은 도전과 안정이 균형을 이루는 시기입니다. 신금과 해수의 조화로운 에너지를 잘 활용하고 을사년과 무인월이 주는 긍정적인 기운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인다면 여러 방면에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나치게 서두르지 않고 성실하게 노력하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조화롭게 유지한다면 풍요롭고 안정적인 한 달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1971년생 돼지띠 선생님들의 2025년 2월 운세를 전해드렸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태도가 삶의 복과 행운을 이끌어줍니다. 항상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며 많이 웃는 한 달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도 무사히 그리고 보람차게 잘 보내실 겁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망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성껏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